혼다 슈퍼스포츠 모터사이클 이천이십오 년형 씨비알 천 알알 파이어블레이드 에스피가 이십구일 본격 판매를 시작했다. 씨비알 천 알알 파이어블레이드 에스피는 고성능으로 업그레이드된 파워 유닛, 스포츠 라이딩을 지원하는 첨단 전자제어 장비 등 혼다의 최첨단 기술력이 집약된 레이싱 머신으로 개발됐다. 이천이십오 년형 씨비알 천 알알 파이어블레이드 에스피는 레이스 트랙에서의 공격적인 주행 특성을 한 단계 더 강화한 것이 특징이다. 탁월한 동력 성능을 남김없이 끌어낼 수 있도록 하는 동시에 컨트롤의 즐거움을 보다 많은 고객들이 느낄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목표로 했다. 이천이십오 년형 씨비알 천 알알 파이어블레이드 에스피는 강화된 환경규제 유로 파이브를 충족하면서도 트랙 퍼포먼스를 극대화하도록 동력 성능을 향상했다. 파워 유닛은 천 씨씨 수랭식 직렬 사기통 엔진으로 최고 출력 이백십팔 피에스, 일만 사천 알피엠, 최대 토크 십일 점 오 킬로그램 별표 엠, 일만 이천 알피엠의 성능을 발휘한다. 육 단 수동 변속 기어를 채용했고 on off 및 삼 단계 레벨 조절이 가능한 up down quickshifter를 표준 채용하고 있다. 이번 부분 변경을 통해 중속 영역에서의 가속 성능을 높이기 위해 캠샤프트, 밸브 스프링, 흡기 밸브 등 관련 부품의 사양을 개선했다. 혼다 모터사이클 최초로 dual motor throttle by wire, dual motor non-lap wheel 시스템을 탑재해 가속 또는 엔진 브레이킹 시 즉각적인 응답성은 물론 보다 정밀한 제어가 가능하다. 민첩한 핸들링과 주행 안정성을 높이는 각종 디자인 및 설계가 업그레이드된 점도 변화점이다. 혼다가 축적해온 공기역학 노하우와 모토지피 기술이 반영된 새로운 winglet, winglet 디자인을 미들 카울에 적용하면서 고속주행 시 차체의 안정성 및 코너링 성능을 크게 향상시켰다. 언더 카울의 형상도 개선되어 리어 타이어 주변으로 흐르는 공기를 효과적으로 컨트롤함으로써 리어 타이어의 접지력을 높였다. 핸들 포지션을 라이더의 손에 더 가깝게 배치하고 스텝 포지션 위치를 아래쪽으로 조정하는 등 라이딩 포지션을 개선하여 레이싱 트랙 주행 시 자유도를 높일 뿐만 아니라 공도에서도 슈퍼스포츠다운 민첩성과 주행 안정성을 확보했다. 이천이십오 년형 씨비알 천 알알 파이어블레이드 에스피는 주행 상황에 따라 감쇄력을 제어하는 쉼표 umlaut 오에이치엘아이엔에스 삼 세대 전자제어 프론트 포크와 리어 서스펜션으로 개선됐고 미터기에 라이더의 체중을 입력하면 체중에 따른 권장 preload 값을 안내하는 preload 안내 기능이 추가됐다.